지금 세일 중입니다. 비싸게 구매하지 마세요. 가성비 매니아가 알려드릴게요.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. 가성비는 제가 책임져 드릴게요. 최대 할인율은 물론 가성비와 가심비를 해결해드려요. 놓치면 후회할 거예요. 이 기회를 잡고 싶으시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오 위입니다. 맛있는 순쌀떡볶이를 착한 가격에 만나보세요. 즐거운동행 미정당 순쌀떡볶이 사백일 점 이 그램, 지금 오 퍼센트 할인된 사천칠백삼십 원에 득템하세요. 분식 메뉴를 좋아한다면 놓칠 수 없죠. 사 위입니다. 입맛 돋우는 밥도둑 디스이즈 양념 콩잎 오백 그램 한 개가 구천구백 원에 준비되어 있어요. 신선한 콩잎에 맛있는 양념이 더해져 밥상의 즐거움을 더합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싱그러운 설향 딸기, 꼬마 사이즈 일 킬로그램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달콤함이 가득한 주스용 딸기를 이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구천구백 원에 득템하세요. 이 위입니다. 무안 햇볕 가득 품은 흰 양파, 황토보석이 만 사천팔백 원에 싱싱한 햇 양파 오 킬로그램, 중대 혼합으로 풍성하게 준비했어요. 건강한 밥상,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신선함이 가득한 쉐정 미니 방울양배추. 간편하게 샐러드로 즐겨보세요. 손질된 오백 그램으로 이십사 퍼센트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싱싱